와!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디아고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좀비고인데요. 좀비고에 제가 오늘 어썸팩이 아닌 어썸 큐브가 아닌 제가 스킬 한번 뽑을 건데 무제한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미네랄 제가 5314죠? 지금 이걸로 인간 스킨 아닌 좀비 스킨 살 건데 일단 한번 상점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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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가 저번에도 김준호 스킨을 뽑았거든요. 이 김준호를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김준호 무제한 보이죠? 빨간 야상 김준호 무제한. 그래서 제가 뽑은 건데 이거는 이 어흥날에 자는 그거에서 뽑았어요. 어썸에서 무제한 갑자기 나왔고요. 여기 있는 건 다 거기서 갓삼팩에서 이거 둘은 갓삼팩, 고난진하고 남동진은 정도성 거기서 켄타로는 200가스로. 일단 여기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다 30일 무제한이 지금 99가스 30일 무제한 8700, 8000, 2000, 다 30일. 30일은 그래도 제가 안 구하죠. 4900? 이거 뽑을까? 이거 뽑을까요? 아니면 저거는 일단 30일치밖에 없으니까 이거 뽑을까요? 아니면 이 누런 좀비와 거리 좀비 뽑을까요? 아, 좀비 스킨이 하나밖에 없어서, 아니 두 개밖에 없어서 그래도 괜찮으니까 인간 스킨 정해서를 뽑도록 하죠. 아씨 뭐야, 나가봤어. 아, 싫어냐? <coughs> 아, 나가졌어. 아, 키큐. 와, 나가좀 싫어. 에휴, 뭘 나까지냐. 인간 스킨 정해서 뽑을 가도록 하죠. 인간 스킨 정해서, 인간 스킨 전, 아, 이거 고나래도 무제한 전동색 뽑고 싶은데. 와, 무제한 삐. 와, 패딩 정해서 무제한. 벌써 무제한 스킨이 9개 있는데요.
좀비나 들어있나? 좀비 거는 중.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유, 극혐. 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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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가. 이제 어썸팩을 뽑으러.
들려?
어디
<laughs>
어디야.
이거 소리 많이 들었어.
자, 이제 어썸팩. 저는 17 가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복종일 수도 있었어?
아, 안 되겠다.
하복 김준호 있는 거야, 그럼.
이거 노래야.
아, 난 제발 아랍 있었는데. 아, 제발.
아,
퍼스트 블러드 아닌, 좀비 중에서 퍼스트 블러드 아닌, 인간 스킨에선,
안 되겠다. 이거 아니야. <laughs>
육삼자나 퍼스트 블러드 아닌, 케빈 무제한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야?
무제한 나오질 않겠지만. 아, 액체 좀비.
우와.
아, 액체 좀비 싫어하냐. 미나의 814. 일단, 저 좀비 스킨 지금 저걸로 착용하고 있는데, 저거 보면 일단, 맥반 석기계는 뭔가 그거 나올 것 같아. 네, 일어나! 지금은 일단, 하리만 귀엽다. 지금 일단,
드래곤 이렇게 걸려.
이물좀, 야, 마음 많이 키우면 안 돼.
드래곤.
일단 지금은 정했어요. 스킨을 차고, 사귀는 사람 있다. 사귀는 사람, 사귀는 사람. 사귀는 사람. 아, 이제 하부 둘이만 있으면 둘이 사귀어. 이렇게 하네. 이제 고나레만 있으면, 고나레가 전동서.
아, 요건데? 아, 꺾어.
일단 착용했습니다. 일단, 경도, 빨리 아무거나 들어가도록 하자.
아, 일단 좀새 연불로 따야 되니까 좀새 연불로 따로. 이미 닦긴 했죠. 뻥이. 나 스킨 들면 좋은 사람들이 있고. 저 나가도록 하죠. 왜냐면 제가 높은 데 묵시는 저걸 못해요.
나도 이렇게 됐는데.
제가 그걸 못해서요.
안 들릴 것 같아.
아, 나 빨리빨리 빨리. 뭐야, 씨. 아이디 고르시는.
노래 만들어.
아, 그냥 제가 만들게요. 어머나비. 아, 뭐가 계속 오는데? 이런 분들은 지금 뭐가 오는지 안 보이죠? 제가 지금 그걸 해놔갖고. 진짜 누가 계속 뭘 보내야 되냐. 와이라. 여기도 안 보이네, 여러분들한테는.
맞아.
자, 이제 여기서. 아, 이게 없지. 아! 저 먼저 하도록 하자. 뭐야. 아, 뭐야.
아니,
뭡니까, 1대1 되게 싫습니까? 아, 그렇게, 이게 무조건 들어오면 어떡해요. 제가 심했잖아요. 이런 때문에 저 심했어요. 아.
아유, 아빠.
와. 아, 진짜 아깝다. 와, 왜 하필 거기로 가 있을 줄이야.
노래만 들어. 노래 들어도 돼?
안 돼.
왜 안 돼?
안 된다면 안 돼. 야, 다 들린다.
안 들리지?
다 들려.
안 들려. 껐는데?
이제 껐잖아. 키. <clears throat> 필요가. 이 사람 보소? 이번엔 또 저거 튀었네. 빨리 C로 가자, C.
아니, 내 맘이고.
응. 오케이. 1대1 지금도 같은 느낌.
아니. 아, 왜? 그럼 답답하잖아. 왜? 왜 그냥.
아, 진짜. 왜 이렇게 천재야. A로 갔다. 역시. 왜냐면 이게 글로 가는 줄 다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이쪽으로 지금 안에 안 오면 저쪽으로 한다는 뜻이잖아요. 어떡해. 빨리빨리 오셈. 와우, 님 싫어하나? 님, 저, 본계가 아니, 저 부계네. 아, 본계네, 저거. 아니, 부계야, 부계. 아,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